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2015년식 7만 킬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수입 대형 세단인데 1,000만 원도 안 되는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수입 대형 차량 중에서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정말 가성비 끝판왕의 차량이죠. 바로 포드사의 뉴토러스 2.0 리미티드 에코부스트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이렇게 토러스 차량을 촬영을 해서 영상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3500cc가 아닌 2.0 2000cc 에코부스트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센터 관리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인데요. 가성비 좋고 승차감 좋고 거기에 내구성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1,000만 원도 안 되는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 799만원, 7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뉴토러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뉴토러스 2.0 리미티드 에코부스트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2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8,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 교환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과 멋스러움까지 더해주고 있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과 우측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 현상 일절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토러스 차량만의 장점인 트렁크 실내 공간인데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운전석 측면부와 동일하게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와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포드사의 뉴 토러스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시는 분은 다 안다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넘치는 수입 대형 세단 차량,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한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에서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78,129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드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 바로 운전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열선 시트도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CD 플레이 옵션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수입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6단 송풍구 옵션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포드 뉴토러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뉴토러스 2.0 리미티드 에코부스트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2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8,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여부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 교환은 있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1,000만 원도 안 되는 799만 원짜리 차량이지만 가성비 넘치고 내구성 좋고 거기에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수입 대형 세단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799만원, 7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포드 뉴토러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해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